포브스의 한 기자가 미국에서 자수성가한 백만장자들 백 명을 넘게 만나면서 그들의 공통적인 생활 패턴을 발견했다는데요. 바쁘신 분들 위해 요점인 그 공통적인 패턴들을 먼저 나열해 보겠습니다. 첫째, 그들은 아침 시간을 스스로의 몸과 마음에 투자한다. 둘째, 그들은 업무 시간에는 어떠한 연락에도 즉각 응답하지 않는다. 셋째, 그들은 아침 시간을 중요시 여기는 만큼 저녁 휴식 시간 또한 중요하게 여긴다. 자, 이제 설명이 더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그럼 지금부터 각각 행동에 대해 더 자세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야기를 듣기 전 좋아요, 그리고 계속해서 느낌표의 영상을 빠르게 시청하고 싶으시다면 구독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침 기상 알람이 울립니다. 오 분 더 자고 버스 정류장까지 뛰어가자. 오 분 뒤 다시 알람이 울립니다. 오 분 더 자고 아침 먹는 걸 포기하자. 오 분 뒤 다시 알람이 울립니다. 여러분, 혹시 이렇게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정신을 차릴 틈도 없이 씻고 나가기 바쁘며 출근 시간이 늦지 않기 위한 아주 타이트한 아침을 매일 맞이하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내용은 포브스 기자가 직접 백 명이 넘는 자수성가한 백만장자를 만나면서 찾아낸 그들의 공통적인 행동 패턴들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생산적인 하루가 강한 아침을 기반으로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아침마다 최대한 빨리 샤워를 하고 서둘러 문을 나서고 아침밥은 당연히 생략을 할 수밖에 없을 때까지 알람을 연장 또 연장하는 사람들과는 달리 자수성가한 사람들은 아침 시간을 신성한 육십 분이라 부르며 기상 후 육십 분을 몸과 마음에 투자하는 시간을 가진다고 합니다. 제가 이전에 업로드한 영상 중 기상 후 처음 한 시간이 하루를 지배한다는 내용을 다룬 적이 있었는데요. 뇌과학적으로 보았을 때 뇌파 중 학습 능력에 영향을 주는 알파와 세타 상태가 기상 후 한 시간 동안 우리가 무엇을 했는지에 따라 하루 동안의 뇌파로 정해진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많은 자수성가한 사람들은 기상 직후 시간을 간단한 명상, 운동, 팟캐스트 듣기 등을 하며 본인들의 목표와 하루의 의도를 재정비하는 시간을 가진다고 합니다. 또한 성공적인 사람들은 우리들은 아침의 인지 능력이 가장 뛰어나며 우리의 의지력, 의사결정, 주의력 및 집중력이 아침을 기점으로 저녁이 되어갈수록 점점 고갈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행동심리학자 댄 에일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시간 관리에서 가장 슬픈 실수 중 하나는 우리들이 하루 중 가장 생산적인 두 시간을 높은 인지 능력을 필요로 하지 않는 일에 보내는 것입니다. 그 소중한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면 우리 대부분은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훨씬 더 성공적으로 성취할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로 백만장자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행동으로는 그들이 가장 중요한 일을 할 때는 사무실 문을 닫고 스마트폰은 비행기 모드로 전환을 하고 그 밖에 모든 알람을 끈 상태에서 진행한다고 합니다. 나아가서 이메일을 포함한 전화 또는 문자 메시지 등 모든 윙윙거림에 즉각 반응을 하지 않고 연락을 체크하는 시간을 따로 정하여 한 번에 몰아서 답장을 하거나 체크를 한다고 합니다. 본인들의 모든 하루를 다른 어떤 것에도 방해받지 않고 주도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삶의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는 백만장자들이 아침 시간을 중요시 여기는 만큼 그들은 본인들의 저녁 시간 또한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인데요. 인텔의 창립자이자 전 씨이오였던 앤디 그로브는 그 어떤 일이 발생하더라도 여섯 시 삼십 분에 퇴근을 했다고 합니다. 그는 그의 저서인 High Output Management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나의 하루는 피곤하면 집에 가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항상 해야 할 일은 할 수 있는 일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이 말은 즉슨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항상 끝이 없이 많기에 어차피 업무들은 오늘 하루 끝을 낼 수 없으니 좋은 컨디션에서 다시 업무를 진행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기에 내일의 좋은 컨디션을 위해 저녁 시간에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현명하다는 말인데요. 자수성가한 백만장자들은 자신들 스스로에게 최우선 순위로 투자를 하고 가치와 목표에 맞게 매일 시간을 신중하게 할당하며 밤에는 휴식을 취하고 재충전을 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현명하다는 것을 공통적으로 보여줍니다. 기상 후 한 시간을 효율적이고 목표에 집중할 수 있는 하루로 만들도록 자신의 몸과 마음에 투자를 하고 일과 시간 중에는 그 어떤 것에도 방해받지 않고 오로지 본인이 세워놓은 중요한 일에 집중을 하며 지나치거나 과하지 않게 일을 끝내고 하루를 마무리하며 내일을 위한 휴식을 갖는 것. 이렇게 스스로가 만족할 수 있는 하루를 차곡차곡 쌓아가다 보면 우리들도 이루려는 목표에 점점 다가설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럼 언제나 그렇듯 오늘도 내일도 꾸준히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